음, 사진은 잘 찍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스냅시드라는 어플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스냅시드를 다운받아 주세요. 그리고 풍경사진을 하나 선택해 주세요. 거친 필름 효과를 볼 텐데요. 거친 필름 효과는 스냅시드에 있는 필터 중에서 가장 느낌 있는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풍경사진을 보정할 때 가장 느낌 있는 필터는 엘 공사와 엑스 공삼이었습니다. 거친 필름은 입자와 스타일로 조절하는데요. 입자는 커질수록 거칠어서 필름 효과가 나고요. 스타일 강도는 필터 느낌을 최대화시킵니다. 그리고 기본 보정을 가신 다음에 분위기를 최대로 올려주시면 감성적인 사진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거친 필름 효과 중에서 엑스 공삼을 선택하시면 레트로풍으로 보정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민트와 블루 계열의 색감을 더 올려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저는 엘 공사보다 엑스 공삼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요. 잡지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보정 효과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어요. 엘 공사와 엑스 공삼의 느낌이 어떤가요? 보정 하나로 사진이 이렇게 달라지는지 아셨나요? 빈티지 효과입니다. 빈티지 효과는 올드한 느낌을 내는 사진 필터인데요. 저는 십일 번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흐림 효과를 줘서 가운데 집중하게 만들었고요. 기본 보정에서 분위기를 올려봤습니다. 노란빛이 강해지죠? 전후를 비교해 볼게요. 느와르 효과를 볼 건데요. 고전 영화 느낌을 낼 때 좋은 필터예요. 흑과 백으로 모노톤으로 보정이 됩니다. 레트로 룩스 효과인데요. 필터에서 스크래치와 빛샘 느낌이 있어요. 원하시는 분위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보실게요.
영화 기타노 다케시의 하나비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멋지죠? 제가 마지막으로 효과 비교 하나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엘 공사와 에이 공사인데요. 어, 인스타 사진 각이라고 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엘 공사가 따뜻해 보여서 좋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스냅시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스냅시드로 인물 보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진을 사진 앨범으로만 간직하지 마시고 스냅시드를 통해 새로운 작품으로 재창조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